이란이 시리아 영사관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이스라엘에 수백 대의 드론과 미사일을 발사하기 전 미국 버지니아주 일대 피자집에 주문이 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셜 커뮤니티 X의 한 이용자는 14일 이것이 어제의 모습이었다라며 버지니아주 인근 피자 브랜드 파파존스 매장의 주문량이 급격히 늘어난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해당 사진에는 저녁 시간과 비교해 약 2배가량 피자 주문이 늘어난 것이 확인됩니다. 미국 버지니아주 엘링턴에는 미 국방부의 본청 청사인 펜타곤이 위치해 있습니다. 약 2만 3천 명의 군과 민간인 직원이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근무 중인데요. 이란의 이스라엘 공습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 펜타곤 직원들이 퇴근을 하지 못한 채 피자로 저녁 식사를 대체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펜타곤이 있는 버지니아와 백악관이 있는 워싱턴 DC의 피자 주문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일명 피자미터의 시작은 냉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냉전 시대 워싱턴에 기반을 둔 소련 관리들은 갑자기 많은 피자 주문이 국방부, 백악관 또는 CIA에 도착하면 미국과 관련된 어딘가에서 심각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해 모스크바에 이를 보고하면서 피자미터란 개념이 탄생했습니다. 소련 관리들은 많은 피자 주문이 통상 미국 레스토랑이 문을 닫는 오후 11시 이후에 발생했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이는 곧 미국 정부의 수천 명의 직원이 밤늦게나 이른 아침까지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워싱턴 안팎의 도미노 피자 매장 배달원들은 배달 주문이 급증하면 백악관이나 국방부에서 큰 뉴스가 나올 것을 예상합니다. 일반적으로 공식 발표가 있기 약 72시간 전부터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하는데요. 한 피자 주인은 우리는 알고 있다며 파나마 공격 전날 밤 국방부 배달이 2배로 늘어났다. 그레나다 침공 전에도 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피자 체인 중 하나인 도미노 피자는 1991년 8월 21일에 미 국방부에 102개, 백악관에 52개의 피자를 배달했습니다. 이 날짜는 사실상 크렘린 쿠데타와 일치했습니다. 이 밖에 1990년 쿠웨이트 침공, 1991년 1월 걸프전 당시 미군을 중심으로 한 연합군의 사막의 폭풍작전 당시에도 피자 주문이 늘어났습니다. 워싱턴 지역에서 59개의 도미노 피자 매장을 소유하고 있는 프랭크 미크 씨는 월스트리트 저널에 워싱턴 DC에서 피자 주문 증가는 곧 전쟁을 나타낸다라며 파나마와 그레나다 침공 직전에도 백악관, 국방부, 국무부에 기록적인 심야 피자 배달 건수가 기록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여의도튜브였습니다.